가, 아, 이렇게 한다고 잡혀간다고? 와. 안녕하세요, 아재게임방입니다. 이번에 같이 잠깐 해볼 게임은 미스터 프레퍼라는 게임이고요. 어, 이번 주에 출시된 게임이죠. 이번 주 그러니까 삼월 십구일 날인가 막 그때 출시된 것 같은데, 원래는 이 게임을 그, 어, 금주 신작으로 플레이해 보려고 그랬었는데 엔드존이라는 게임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거를 플레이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잠깐 간만 보는 게임으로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어, 원래 이거 재밌을 것 같아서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한글화가 안 돼 있어요. 한글화가 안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많은 언어를 지원하는데 한글화가 안 돼 있어요. 일본어까지 지원되어 있고요. Hungarian, 뭐 Italian, 뭐 Swedish, 굉장히 많은 언어가 지원되어 있는데 한글화가 지원이 안 돼 있어가지고 어, 근데 이번 주에 어, 주간 신작으로 선정이 안 됐죠. 제 개인적으로는요. 뭐 마우스 키마로 하는 것 같고요. 자, 한번 새로운 게임을 해보죠. 버전 일 점 공오 버전으로 어, 데이 원이 시작되고 보죠. 도전과제 달성한? 뭘 했다고? 이게 그 대충 어, 보니까 핵전쟁을 어, 어, 튜토리얼을 하고 싶냐? 예.
Ever since the plague and the change.
어떤 뭐 기관으로부터 탈출을 하려고 그랬는데 뭐 실패했다 그러고, 어, 어떤 기관들, 그러니까 에이전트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Hmm.
대충 넘기죠. 뭐. 얘가 이제 돌아온다는 거고, 어, 얘를 이제 감시하는 것 같아요. 주인공을. 탈출이나 뭐 또 할까 감시하는 것 같고, 음, 넘어가고.
Hmm. Hmm.
배고프다는 게, 아, 요거야, 요거. 요 하트가, 어, 배고프다는 거고요. 오픈을 해야겠네. 오픈? 오픈 맞나? 아, 요거를, 어, 빌드. 어. <laughs> 뭐 하는 거야? 괜찮은데? 아, 레벨이 있고, 아, 아, 이 시간 안에 오는 거구나. 트레이드를 하면은. 아, 포레스트로 가고, 오, 오, 이동을, 이, 이동을 해서, 뭐야?
Hey.
어, 뭐 더, 더, 더 잡아주지. 알았어, 알았어. 집으로, 표지판이네. 집으로 들어간다. 자, <clears throat> 음, disassemble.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아하, 이렇게. 어, 램프하고 어, glass가 필요하다. 아, wall lamp가 여기 있구나. Glass가, 아, glass가 하나 필요하다. Glass는 어떻게, 아, 여기 있구나. 아, 이걸 disassemble 해가지고 접시나 이런 거를. 자, 이거를 craft하고. 자, 설치했습니다. 오케이. 자자. 요런 식으로, 어, 요런 식으로, 아, 자면 저장이 되고, 배가 고픈데, 어, agent inspection에 대한 얘기가 있네요. Inspection result가 나오는구나. 아, 의심드는 아이템들이 이런 게 있다. 지금 escape plan하고 workbench, 사다리까지 발견했구나. Suspicious, suspicion 레벨이 백 퍼센트야. 아, 이렇게 한다고 잡혀간다고? 와, 와, 아. 자, 그럼 이번에는 한번 숨겨보죠. 음, 저걸 숨겨라. 턴하고, 그리고 또 커버. 빨리 움직여. 자, 이십팔 퍼센트. 뭐야 이게? 아, 이 통. 아, 오케이. 이 정도면 괜찮겠죠? 아, 요리도 이렇게 있구나. 야, 이거 진짜 재밌는데? 일단 이거를 하나 먹어주고. 음, 요리가, 요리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자, 저널. 야, 이런 것도 있어.
벙커에다가 이 저거를 만들으라고? 어? plants를 만들라고? 어? 가능? 근데 튜토리얼이 어, 그렇게 친절하지는 않은데, 어, 그거 어떻게 구해? 잠깐만, 잠깐만. 이게 가로폭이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네. 아, 이런 게 막 들어오네 지금. 그쵸? 이런 게 막 들어와요 지금. 이렇게 일단 다섯 개 했고. 아, 시, 뭐 심을 수 있어. 어, 씨앗. 뭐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어, 야, 왔다 왔어. 예, 재밌습니다. 한글화가 되어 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음, 그거 말고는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흠잡을 만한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조작성이 약간 좀 이렇게 익숙해야 이, 이런 횡스크롤에 그런 걸 이제 해본 적이 별로 없으니까. 어, 왜 세 개밖에 없어. 야, 이거 아니지. 너가 세 개만 주문했다고? 아니, 여보세요. 야, 분명히 다섯 개 한 것 같은데. 요런 류의 게임이 그, 어, 폴아웃 쉘터 같은 경우가 이제 요런 식의, 어, 예, 게임이죠. 아, 물건이 없어. 야, 물건이 왜 없니? 좀 어떻게 안 되니? 아직까지 그 시간이나 이런 거에 대한 부분이 조금, 어, 적응이 안 돼요. 밤이 됐지만 잠은 좀, 좀 늦게 자는 걸 원하는 것 같고, 주인공이. 음, 그건 그렇고. 아, 또 밥, 또 밥, 어떡하지? 밥 이거? 예, 지금 밥이, 어, 에너지 드링크. 이거 가지고는 택도 없고, 이건데, 어, 일단 자급자족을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월 램프는 좀 많이 만들어야 할 것 같고요. 어, 베이스볼 배트는 왜? 심플 트랩. 오, 사냥을 하나 보지 진짜? 테이블, 우드 체어. 어, 별걸 다 많이 만드네. 어, 이렇게 하면 그냥 바로 문이 생기네요. 이건 뭐야?
업그레이드 박스. 왜? 업그레이드가 돼? 아, 물이 필요하다? 야, 씨, 몰랐지. 와, 물이 필요한 거는 몰랐다. 야, 이거 잔일이 많어. 뭐야? 아, 빛이 없어? 와. 야, 이럴 줄 몰랐다. 이게 햇볕까지 필요하다는 거. 햇볕? 햇볕이라고 하면 좀 그런데 어딨냐? 요거. 일단 자급자족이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먼저 만들어야 돼요. 이거를 하나씩 해서 완전히 전담으로. 어? 블랙아웃? 아! 아, 이거 내려간 거야? 야, 씨. 야! 이런 것까지? 와. 아. 야, rocket plan phase 원. 열 개의 글라스, 이십 개의 메탈, 오십 개의 스톤. 아, 저렇게 해라. 아, 여기 로켓 사진이 있죠. 골 때리네, 게임이. 어, 재밌어요. 되게 참신하고. 씨앗이 없어. 잠깐만. 네, 일단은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해보고요. 미스터 프레퍼라는 <clears throat> 게임이고요. 어, 굉장히 참신하게 재밌는 게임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일단 더 해봐야지 알겠지만 지금 요소들이 되게 많아요. 되게 많고, 어, 이 탈출 플랜을 짜면서 에이전트가 이제 주기적으로 오는데 그거를 잘 이제, 어, 걸리지 않고 탈출하는 게 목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탐험 요소도 있고요. 거기서 이제 물, 어, 어떤 이것저것 수집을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workbench에서 이것저것 뭘 만들고, 예, 만들고 업그레이드하고 뭐 바닥에 땅을 이렇게 파가면서 뭘 한, 해 나가는 거는 어, 바, 저기 뭐야, 폴아웃 쉘터하고 굉장히 흡사하죠. 요 형식은 폴아웃 쉘터하고 되게 흡사합니다. 근데 폴아웃 쉘터는 이제 유저가 이제 전지전능한 사람이 되는 거고, 얘는 이 주인공을, 이, 이 게임은 이 주인공을 컨트롤 해가지고, 어, 탈출을 몰래 탈출 계획을 이제 이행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어, 재밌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재밌고 좀 더 해보면서, 어, 이게 지금, 어, 튜토리얼이죠. 튜토리얼을 하고 있는 거라서 튜토리얼이 끝난 시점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 더 해보면 더 무궁무진한 요소들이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그 미스터 프레퍼라는 게임이었고요. 이 미스터 프레퍼는 간단하게 좀 상태를 보면은 아마 이게 삼월 십구일 날 나왔고요. 그리고 매우 긍정적입니다. 평가는요. 매우 긍정적이고, 음, 한글화가 안 되어 있다는 게 큰 단점이고요. 그리고 현재 가격은 이만 원 언더로, 원래 정가는 이만 오백 원이고요. 십 퍼센트 할인 중이어서 이만 원 언더로 구매할 수, 구매할 수가 있다. 네. 네, 그럼 여기까지 미스터 프레퍼에 대한 간단히 어, 간만 보는 플레이였고요. 어, 나름 괜찮습니다. 좀 더 해볼 생각이고요. 가끔 이제 관련돼서 괜찮은 정보가 있으면은, 괜찮은, 어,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또 관련해서 영상을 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아재게임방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새롭게 출시하는 재밌는 게임들에 대해서 한번 더 간만 보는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재게임방이었습니다.